안녕하세요. 팩트코인 여러분, 강밀입니다. 자, 사월도 거의 다 흘렀고 오월을 앞두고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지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일시적으로 구천만 원까지 깨지면서 좀 크게 흔들리고 있죠. 그래서 이 변동성이 큰 알트코인들은 곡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 상승론자, 하락론자 다양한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현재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약세를 지속하는 이유, 이 최근에 발표된 미국의 경제지표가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를 불러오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스태그플레이션의 공포감이 시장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에 현재 좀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할까요? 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는 이제 이번 주에 진행이 되는 에프오엠씨에서 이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할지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금리에 대한 발언 수위에 따라서 이 또 비트코인의 가격에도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불확실성을 앞두고 있는 상황일수록 우리는 재료 그리고 수급이 더욱 확실한 코인들을 저가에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해둬야 안정적이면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어요. 우리가 암호화폐 시장에 투자를 하면서 정말 많은 일들과 변수가 있었는데, 자, 최근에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께서는 좀 이런 상황이 공포감으로 다가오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너무 많은 걱정은 시간만 늦출 뿐, 구체적인 전략과 정보만이 이런 시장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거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제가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 영상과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함께 하신 분들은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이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렴한 가격에 잡을 수 있는 유망한 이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미리 알고 진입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어떠한 근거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이 브리핑 자료를 확인해 보시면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정보들은 직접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보시고, 자, 최근에 이 기관 투자자들은 이 포트폴리오에 솔라나를 편입시키고 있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이 솔라나의 가격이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앞으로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는 것을 암시를 하는데요. 솔라나가 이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엄청나게 많은 하락을 했었죠. 그러다가 쭉쭉 상승을 해서 저희 고래시그널 구독자분들에게도 많은 수익 실현을 가져다 줬습니다.
그 이후로도 제가 이 솔라나에 관해서는 정말 자주 브리핑을 올려드렸잖아요. 그만큼 솔라나에 영향을 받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솔라나에 대한 브리핑도 꼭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자, 최근에 기관 투자자들이 이 포트폴리오에 솔라나를 편입시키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또 주식시장에서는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의 실적 발표가 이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고 있고 또 단기 저점을 통과됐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에이아이 보유 여부가 향후 클라우드 시장 지배력에 중요해진다는 것을 시사한다. 클라우드는 매년 이십 퍼센트 가까운 매출 성장이 발생하고 있고 에이아이는 클라우드를 매개체로 이미 돈을 벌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애플도 이 아이폰에 챗지피티를 탑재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이 에프오엠씨의 불확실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애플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현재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솔라나, 그리고 이 월가가 주목을 하는 이 에이아이, 이 두 재료가 결합이 된 코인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신다면 보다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 가지 종목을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이 코인, 지금부터 집중을 하세요. 바로 그록입니다. 자, 이 그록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도 제가 저희 소통방에다가 말씀드렸던 그록이에요. 이 그록은 인공지능 기반 웹쓰리 지식 공유 플랫폼이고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 메타와 엮여 있으면서도 최근에 이 솔라나 재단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솔라나와도 관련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프오엠씨의 불확실성을 앞두고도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는 이 솔라나와 또 그리고 에이아이라는 강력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가격이 좀 저렴한 상태에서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오늘 언급을 드렸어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 제가 저희 소통방에다가 조금 더 자세한 정보들을 올려놨으니까요. 입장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구체적인 매수와 진입 타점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니까 아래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혹은 입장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저희 소통방 링크 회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을 하시면 일회성이 아니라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정보들, 다양한 섹터들에 대해서 많은 공부가 되실 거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드린 이 그록 외에도 상승 가능성이 높은 이 에프오엠씨를 전후로 어떤 종목에 내가 투자를 해야 수익을 보고 시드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지 정말 많이들 궁금해 하십니다. 저한테 문자도 많이 보내주시는데 그런 분들께서는 꼭 문자를 보내주시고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세요.
그러면 제가 더 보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성향과 그리고 시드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지 계속 업데이트 해 드릴게요. 자, 사월 삼십일입니다, 여러분. 오월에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기저기 떠도는 정보 말고 이 팩트적인 내용으로 요약해서 올려놓은 정보들이 가득한 이 고래 시그널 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하세요. 오늘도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면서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저희 고래 시그널 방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